이거 몇 바퀴 돌다 떨어졌어요?
8개 돌았대요.
8개?
네, 3.2.
승철아 고생했다.
여기서 끝냈으니까 7개 반 아닌가?
승철아 고생했다.
9개인가?
몇 개 떴냐? 봐봐.
잘했네, 잘했어.
쉬움? 어려움을 해라. 저기 화이팅! 승철아! 붙어! 얼른! 붙어! 뭐하냐 너 지금! 붙어!
그때 인터벌
안녕.
따로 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76초?
오늘 뭐 뛰냐?
오늘 5082 지속주 한다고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5082초?
네.
82초면은 3분 20초냐?
25초일 거예요. 3분 25.
3분 25초, 5km.
네. 네.
영원이는 됐을 것 같아. 우리 재영이.
3분 82초 해봤자
재영이는 한 4km에서 떨어져 나갈 것 같고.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맞지?
아, 그거 화이팅.
너무 열심히 뛰지 마.
25초.
어? 황태해장국!
17분 5초구나.
82초 해봤자 17분 5초요.
네.
네, 17분 5초.
17분 5초밖에 안 돼. 82초. 82초 그것도 안짝으로 돌아야지.
네.
땡땡으로 돌아야지. 82점 몇 해보면 17분 15초 막 이래 나와버려. 80초 한다.
승철아 왜 이거 신냐? 쓰리 신냐?
난 프로 3가 내 몸에 제일 맞더라.
그래?
이것이 나같이 근력이 없는 사람들은 튀어주잖아. 알파3나 프로4나 이런 것들은 너무 깔아앉아버려. 쿠션이 너무 좋은 게.
꿈 깔아뛰기 한다며 니는.
나는 깔아뛰기 하니까 그래도 깔아뛰기 하게 나는 우리 누구 정모 유튜버가 깔아뛰기 하라게 하고 나는 애찬론자다. 깔아뛰기 애찬론자. 무슨 힘을 빼. 뭐 발을 통통 뛰고 뭐 롤링을 하고 뭘 하고 아무 쌀데기 없다. 힘을 아껴야 된다. 깔아뛰기로.
네, 끝나고.
아, 감사합니다.
최대한 지면하고 바짝 해갖고
예.
3개 챙겨왔는데
깔아갖고 뭐 보복하듯이 뛰어야 돼.
저는 아르기닌
그래.
그래야 후반에도 힘이 남지.
몸이 약하고
그러다가 힘 남으면 이제 팍 치고 나오는 거지.
야, 근데 니는 5km를, 어?
선배님들 안 주셔도 돼요. 강하게.
왜 지금,
16분 39초 뛰어부터 야투네.
뭔데 이렇게 열심히 하냐? 너 골프 치러 안 가냐? 너 골프 치고 뭐 술 마시러 다니고 해야지. 갑자기 또 5km를 막 엄청 뛰어.
야씨, 그런 것만 하고 어떻게 산다냐.
어?
이것저것 다 해야지.
아니, 또 갑자기 뛰다가 갑자기 또 사라져가지고 또 골프 치고 있고 또 술 마시고 있고.
달리기도 하고.
너 동마 때 뭐 어떻게 뛰려고 뭐 지금 동마 준비하냐?
동마 때 한번 이상구, 2019년도에 아깝게 이사 이래가지고.
또 너 작년에도 이상구 한다고 안 그랬냐?
아, 저 물 가져왔어요.
아니, 작년에 이제 물 어디 있을 것이다 여기다가.
영원아,
네.
서브 3만 했지, 계속.
승철, 우리 황태 자꾸 뭐 이상구 도전한다는데 웃기지 않냐?
화이팅!
아니,
<laughs> 화이팅!
야, 나 솔직하게.
400km, 300km만 한 12, 1, 2, 3개월만 400km씩만 뛰면은 400, 400, 300. 10,000% 이상구다.
솔직히 광주가 마일리지는 제일 적긴 해요.
10,000%.
솔직히 다른 지역에 비하면 마일리지 너무 적긴 해요. 500km는 와, 500km 어떻게 뛰지?
아따, 우리 달리기 교실 그, 야, 역사. 여기 승철 있나?
벗고 뛰어야죠. 못 벗어요. 네, 못 벗어요, 진짜.
와,
없어. 나 들어오기 전이야.
없냐?
나 들어오기 전에. 16년도 거다, 그때가.
와.
15년도.
키도 빼고.
자, 야.
아따,
우리 영동 코치. 우리 영동 코치가 페이스메이커지?
이렇게
와, 다리 한번 봐봅시다. 아, 다리가 짱짱해하고. 아, 재영이 다리가 제일.
예?
와,
아니요.
다 멋있다.
언제 봐봐.
잉. 키도 뭐, 다 키도 크고, 잉.
다리가
지영이 다리가
완전히 막 바늘로 뛰셔도.
지영이 다리면 지금 저기
야, 너는 뭐냐, 다리가.
나는 이디오피아 난민.
어? 너 케냐 다리 같다, 케냐 선수.
이디오피아 난민. 봐봐요. 알통 봐라, 요.
너
알통.
최고 좋은 건 승철이 형이고.
응? 알통.
케냐 선수 다리 같아요. 봐봐. 와, 따요.
알통. 어미, 씨, 지나보다.
내가 봤을 때는 재영이는 약간 근육이 있는 스타일이요. 응, 재영이.
달리기는 이런 근육질 이런 거 아무 필요 없이야.
너 케냐 선수 다리 같아요.
케냐 가면 근육질 있다냐. 빼빼잖아.
너 좀
우리 민국이나 그런 다리가 좋아. 신민국이. 민국이 다리가 제일 좋아. 나도 너무 두꺼워. 민국이 다리가 돼야 돼. 달리기 하는 사람.
아, 형님 진짜 엄청 얇으시네요.
아, 엄청 넓지. 아, 나 어렸을 때 다리가
종아리가 얇아요, 종아리.
봐보세요.
반바지를 못 입었어.
완전 이거 봐봐요.
창피해갖고. 너무
아, 그래요?
완전
다리가 가는 게.
근데 제가 갖고 싶은 다리 아니에요, 이
가늘어가지고.
야, 여기 봐봐라.
다리는. 너희 너무 두꺼워요.
꽉 눌러봐. 바늘도 구겨져버려. 봐. 꽉 눌러봐.
우와, 야,
깡깡 해버려. 깡깡 해본다는 게 바늘도 넣다가 거시기 해본다니까. 바늘도 넣다가 바늘이 부러져 버려. 많이 우리 직원들 많이 했어요. 바늘 주셔갖고 바늘이 부러져 버려. 안 들어가 버려. 얼마나 깡깡한 거야.
아, 역시 근육 질이 진짜 틀린 게.
야, 다리가 진짜 니는 다리가 딱 봐도 뭔가 타고난 것 같지? 예.
아예 다리 엄청 키시고 진짜.
어.
너는 빨리, 아니, 잘 달릴 수 있는 달다.
깔아뛰기. 잘 달리려면 깔아뛰기. 지면하고 최대한 10cm 정도로 깔아뛰기 해야 돼.
그래, 한번 달려봐라, 그렇게.
깔아뛰기. 깔아뛰기, 깔아뛰기.
그래. 이렇게, 이렇게?
<laughs> 깔아뛰기.
<laughs>
그래야 힘도 아끼고 한다니까. 풀코스 뛰려면 깔아뛰기를 할 줄 알아야 돼. 야, 이거 방송에 다 나오냐?
꿈에 다 나와야지. 깔아대기.
까라티기. 완전 유행하는 거 아니에요? 인스타 막 해가지고.
가서 질주 한 두 개 더 하시고 형님.
아.
질주 또 해야 된가?
네. 바로 들어가면 안 돼.
여러분, 다리만 봐도 이거 진짜 실력자 되는 걸 딱 느낄 수 있네.
오늘 82초로 한 8개 하면 많이 한 거다. 오늘 날씨가 바람도 불고 춥구만.
여기 털 잘라버려라.
털 이거 한번 밀어갖고 많이 나왔어요. 내가 조금 있어가지고 창피하니까 면도기로 밀었단 말이에요.
그 털 자르면은 한 1분 빨라져 버려야.
왁싱인가 이거, 이렇게 왁싱인가 이거 어디 왁싱샵인가 가갖고 하면 돼.
예.
재영아, 여기 털 밀었냐?
아, 한 번도 민 적이 없습니다.
아니,
그래, 그거 밀면.
이 옷은 조금 그래가지고 부끄러워서.
<laughs> 봐봐요.
아, 요즘 애들 다 밀어 그래요.
많이 얼마 없어.
다리털도 다 미는데 애들.
나같이 이렇게 많은 사람 없다니까. 괜히 밀어갖고 많이 생겼어.
가든 못 가든 아무튼 가봅시다. 승철이
아, 어디 도살장에 끌려 나가는 것 같다, 진짜.
빠밤빰.
추워서 안 되겠어.
빠밤빰.
생각보다 추운데.
자, 여러분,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
도살장에 끌려간 것 같다. 아, 진짜.
자,
오, 추워라, 씨.
엄청 추워, 지금.
오, 추워.
엄청 추워.
장갑은 있어야 장갑.
바람도 불고 죽겠다.
자, 승철이가 성공할 수 있을까?
성공 못해.
나는 성공 못한다고 본다.
나도 성공 못해. 아, 못한다고 한다. 어저께 운으로 목포대회에서 16분 때 뛰었지만은, 와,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춥다.
아, 정신력 나와 이거.
얼른 뛰어, 얼른.
질주해, 질주한 다음에 질주해.
추워, 추워, 추워. 얼른 뛰어, 얼른.
재영이 안녕. <laughs> 물은 안 먹냐?
질주 하나만 할까? 아, 씨, 나 질주하기 싫은데 바로 뛰어.
물 안 먹어? 도산아. <laughs>
파이팅!
자, 질주해, 질주. 아, 지금 질주. 마지막 질주. 질주했어? 아, 저 날씨는 추운데 지금 여기 월드컵 경기장이 완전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와, 추운데 싱글레.
아따, 걱정된다요. 어제 출발한가? 저쪽에서?
춥지.
아, 춥죠 지금. 전 좀 괜찮아요. 아, 그래요? 저기 봐.
화이팅 한번 해라.
군인은 안 춥지.
화이팅 한번 해.
아씨, 화이팅. 아, 떨려 죽겠다 지금.
뭐 떨려요?
이거 진짜.
재영아, 잘 뛰어라.
예. 예, 화이팅.
절대 포기하지 말아라.
예.
코딱이.
화이팅! 처음에 갈 거니까 여기 가실 수는 있을 거야.
아, 그래.
근데 이제 마지막이 문제긴 한데 저도 어차피 다는 못 가요.
우리 페이스, 우리 영도꽃이.
우철 형이 술을 많이 따라줘가지고
<laughs> 와, 나 그날 죽는 줄 알았다. 총회날.
우철 형 안 취한 거 그날 총회 때 처음 봤습니다. 멋있었습니다.
아유, 술을 많이 먹으면 안 취하더라, 나는.
네.
<laughs> 아휴, 술을 끊어야 되는데. 승철아, 술을 끊어야 되는데 술이 안 끊어진다.
어. 어저께 나 폭탄 5잔 먹었다. 씨. 회식해갖고. 밑밥이 아니라 진짜 먹었다.
아니, 밑밥 깔지 말아야. 술 먹어갖고 또 못 뛰었다 하려고 하지. 아휴. 여기서 시작이냐?
어.
아, 내가 못 쫓아가는데.
출발했습니다.
네!
화이팅!
이제 오면 한 개요? 이제 한 개요?
어이, 광진이 달리기 대표님, 응원 오셨어요, 응원?
아, 예. 예. 이제 몇 개 들어왔어요?
지금?
예. 하나?
이제 하나, 저기서 하나.
이제 오면 하나?
아니, 여기 저기가 하나지.
아, 저기서 돌았구나.
5km니까.
12.5니까, 예, 12개 반.
자, 응원해라.
저기서 시작했구나. 예.
와, 또 우리 고 대표가 응원을 엄청 잘해요.
아, 또 추워를.
이렇게 추, 운동도 안 하는데 왔냐?
예.
응원하려고.
그러죠.
좀 들고 좀 뛰어라.
네?
영상에 들고 좀 뛰어, 카메라.
아유, 지금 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떻게 들고 뛰어요. 너무 춥다, 날씨가.
들고 좀 뛰어. 나 힘들어 죽겠다.
안녕하세요.
나 힘들어 죽겠이야.
오늘 철을.
온다, 온다, 온다. 또 뛰어야지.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광주 달리기교실 멋진 사나이들. 영도코치. 아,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좋습니다.
영도코치 사랑해! 이 코딱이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영이 동생 확대하셨고. 도선아, 이야 카메라 들고 좀 뛰어봐라.
내가 저기 못 뛰지, 저기는.
질주훈련해.
안 돼, 안 돼. 저기는 안 되지. 부상함으로 저기 뛰다가는.
요즘 우리 도선이 친구가 달리기가 재미없다고.
아니, 그걸 공개하면 안 되지.
나도 재미없다.
열심히 하는 사람들 위협을 북돋아줘야지.
아, 재미없을 때는 천천히 조깅하면 돼.
그래. 재미없을 때는.
더 살아나.
그렇지, 펀런.
그렇지.
나는 재미없어도 우리 와이프 옆에 붙어있기만 하면 기본을 하니까.
아, 나 언제 미정이 피면 아니나?
내가 매일 경기마다 하는데 모르는구나.
아니, 끝까지 해야지, 하려면.
아, 남원에서는 할 수 있었는데.
그래, 남아에서 또 이제 퍼져가지고.
아니요. 남원에서 햄스트링 올라와서 안 되겠길래 15km에서 멈췄잖아. 근데 그 풍선 달고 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 페이스를 맞춰서 가다 보니까 cadence가 한 190으로 자꾸 뛰더만. 그러니까 이제 보폭이 좁아지니까 거기 따라서 뛰어지더라니까. 그래가지고 뭐 우체리 자네 바로 뒤에 들어왔잖아.
아, 난 미정이 잡니라고 힘을 써붙더만.
그래, 초반에 그래 딱
그 배터리 교체하니라고 멈춰었더만. 뛰기 싫어더라.
초반에 힘써보니까.
아, 도선아, 네가 카메라 들고 뛰어야. 아, 저기 또 오네요. 또 옵니다. 저기 화이팅! 승진아! 붙어! 얼른! 붙어! 뭐하냐, 너 지금! 붙어!
승진할 수 있어! 아, 멋있다, 동생. 멋지다, 멋져. 와! 야! 아, 고생했다. 우리 영덕같이.
성공, 성공!
와! 야, 영훈아! 성공해, 성공! 여러분, 광주 난리 나네. 아, 재영이! 재영이도! 야, 끝까지.
이야, 수영이 진짜.
와.
17분 20초? 25초?
이야.
야.
아니, 재영이가 초반에 여유가 있더라고.
여기는 항상 여기 있어.
미정아.
고생했다, 고생해.
야, 소감 한마디 해라.
역시! 영원 씨 멋져? 대단해.
아,
자, 오늘. 와.
이거 좀 뛰어야 돼요, 형님.
아따. 미정아, 어찌냐? 뛰는 거 볼게. 숨이 꼴깍꼴깍 넘어와도 참고 뛰잖아.
대단하다. 그거는 젊은 나이나 되는 거야.
불을 틀어놨어? 불을 틀어놔야지.
아, 또 우리 멋지?
아직 근데
도선아, 어찌냐?
멋있지.
멋있지?
응, 진짜 멋있지.
와따.
아이고.
와, 막 가슴이 뜨거워져 오잖아. 막, 와, 내가 같이 뛰어올 것 같아.
아,
어?
이건 구경만 해도 우리 실력이 늘어나 버려.
어디 막 화장실 막 가.
구경만 해도 실력이 늘어나 버려.
에이씨.
아이, 잘했어. 엄청 잘하고. 3km 넘게 뛰었는데.
소임아, 뛰는 거 봤냐?
어, 진짜
형님 일단 3km.
진짜 멋있지?
멋있더라. 어.
나 우리 승철이 한 2.5km 봤는데, 와, 그래도 3km 넘게 뛰었어.
국가대표 했어. 소임이 너도 할 수 있어. 소임아, 너도 할 수 있어.
네가 끌고 갈 거야?
아, 다
네가 질질 끌고 갈 거냐고.
미정이잖아, 미정이.
코가 호흡이 안 돼.
와, 재영아. 와, 씨.
입으로밖에 호흡이 안 돼.
와, 또 우리, 와, 엄청 봐. 옷 입어라, 얼른.
우리 젊은 피들 진짜 대단해.
승철이 형 근육이 여자 근육 때문 것 같네요.
뭐야?
잠깐만.
네.
날씬하니?
앞으로
아이고.
오메
다리가 이뻐져 그렇네.
차세대 달리기 교실 있잖아, 젊은
나 케냐 다리요.
아니, 다리가
친구들만.
케냐 다리.
이뻐져 그랬어. 야.
와, thank you, thank you.
내 다리 케냐 다리 같지 않냐?
어디 봐서?
아니, 얘 다리가
아따, 뛰기 전에 저 파워젤 하나 먹을 것인데 그거 안 먹어갖고 못 뛰었을까?
안 먹어도 돼, 형님.
그거 안 먹어갖고 못 뛰었을까?
안 먹어도 돼. 안 없어. 아이, 그 시간 없어.
숨이 너무 차다.
너 전날 술 마셔서 그러지.
너 이거 뭐냐 지금? 재영아?
5km 뛴디, 이제.
아,
승철아, 승철아.
커피나 한 잔 마셨으면 되지.
소감 한마디 해라.
커피는 아예 꿀차인데.
아, 너무 힘들다, 힘들어.
아우.
82초, 81초. 힘들어. 트랙에서 하는 거 힘들고. 이제 바짝 좀이 이 앞전에 좀 잘 뛰어갖고 좀 내심 기대하고, 기대 반, 설레임 반. 엄청 나 어저께 잠도 못 잤어. 오늘 대회 때보다 더 긴장했어. 오늘 뛰는 것이. 그랬는데 내 주소가 지금 어느 정도 있는 것인가, 지금 달리기 5km 주소가 어느 정도 있는 것인가 테스트도 해보고, 아따 말도 안 나온다 그러고 해보고 이렇게
나는 저녁마다 꿀차 마시니까.
아, 테스트 겸?
하는 거야. 테스트를 내가 진짜 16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주장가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한번 했는데 오늘 좀 여건이 너무 안 좋고 하여튼
이게 건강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좀 차 마시면서 이게 TV를 봐도 이 마시는 여유 있잖아. 그걸 좋아하니까 커피 먹을 수는 없으니까 꿀차를 먹어.
다리 어렵지?
숨이 좀 찼어 처음부터. 그 오트라빈인가 뭔가 그거 뿌려갖고 코로 숨이 안 쉬어졌나.
새벽에
추워서
그러니까 안 하던 거 하지 말라고.
처음부터 입으로 쉰디 뭔 여기 되겠냐.
경험이지? 이제 경험.
영원이는 한 말도 않고 있는데요.
신발 제일 좋은 놈 신었구만요.
누가 그러더라? 이 당분 때문에.
완전 내구성이 좋아요.
좋아진 것 같아요.
1000km 넘게 뛴 것 같은데.
달리기 미친 사람들만 나오고.
시즌 끝났다고 이제 안 온갑지?
또, 승철아, 또 언제 도전하냐?
일요일날 화순대회 16분 때 뛰어야지.
아니, 또 여기서 또 언제 도전해?
여기서 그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에? 또 목요일날? 아니, 토요일날?
토요일 날 지속해야지. 다음 주 토요일, 이번 주는 대회를 하고.
오늘은 마일리지 할 게 어디서 있어요?
여러분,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또 도전한다네요. 그때 꼭 성공해라, 승철아.
3000 했으니까 이제 3200인가 3000인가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번에는 이제 4000, 4000 하고 그 다음에 5000 하고 이렇게 조금씩 해야지 뭐.
4천?
한 줄에 배부르겠냐? 응?
또 안 된다고 어디 사라지지 말고 꾸준히 해야.